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가보자. 어, 우리 아까
야, 매일 할게, 내가.
메르시를 할게.
그럼 내가 한 조를 할게. 그거 아니고.
한조 괜찮지?
트레만 잡아준다며.
한조 나쁘지 않아.
나는 그럼 심해를 할게.
좋아, 좋아.
뭐라, 뭐라 하지?
<laughs> 레알 드림팀이네.
아, 아나 했다, 아나. 내가 트레에서 재워줄게.
오.
나 한조 못해,
나요? 아니, 저요? 아니, 개 잘하는데 뭐 개소리야.
적의 공격까지 30초.
남자가 한 번 한조를 잡았으면 80에 댕겨봐야 될거야, 이거.
아, 골 때리는데.
왜 연습하려고 하는 거니? 근데
제가 한 조를, 조연수 방고자님을 5대1로 표현하거든요.
어.
조연수 방고자님이 한 조를 너무 못해요.
저 발가락으로 했습니다.
2, 1.
<laughs>
저 개 지랄이고요, 예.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레알 진지한 목소리였어. 발가락으로 했. 아, 겐지다.
아, 저.
트랙 커팅이 아니고.
어, 겐지, 겐지, 겐지.
안 돼, 디바야, 거기 하면 힐이 안 돼.
야, 해보고 싶어, 해보고 싶어.
아, 야, 그러면, 야, 이게 왜 이래? 이러니까 한조 뛰다니.
아, 나 살려줘라, 살려줘라.
천천히 할게요. 우리 메르시 조심해서.
아, 나 죽었다.
I love him.
야, 야.
아, 힐러 다 잘렸어.
아나컷.
윈스턴까지 와가지고 못 재웠어.
밸런스 안 맞는다.
I'm.
내가 잘한다, 트레이서를.
아니, 나 트레 혼자 모르겠는데 윈스턴까지 와가지고 나 죽었어.
저 살아야 돼, 쟤. 어.
역시 요즘 메타는 윈스턴이지.
궁극기 충전 중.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이제는 윈스턴을 잡을게. 찜파밖에 없는데.
오, thank you, thank you.
로독은 개쓰레기가 돼버리고.
디바 재웠다. 아, 이거 비트 속도.
야, 여기 트레, 여기 트레. 우리 힐러.
와, 미친놈.
저 윈스턴 나와보네, 미친놈.
어, 트레가 미쳤다. 오, 나이스.
트레 재웠다, 트레 재웠다.
야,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어, 한 칸 먹겠다, holy shit.
Holy, holy shit.
와, 트레 또라이인데?
아, 트레 재웠는데.
오케이, nice.
트랙 컷.
어, 야, hey, hey, hey.
야, 야, 우리 할 수 있음에, 동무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아, 나이스.
I love you, yeah.
위에 겐지, 위에 겐지.
겐지 개피, 이!
조지라오!
커트!
네!
You know? You know, you know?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호빵을 깨주고, 난 다음에.
야, 트레 온다, 트레 온다. 오른쪽에 트레.
야, 저 팀도 괜찮, 우리도 괜찮, 우리가 이겼다.
오케이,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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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겐지야, 힐 받고 가.
트레 빼고 2층, 트레 빼고 2층.
예.
궁극기 충전 중이야.
뭔가 이번에 상대가 내가 뽕검에서 붙었을 것 같기 때문에,
야, 트레 온다, 트레 온다, 트레 온다.
가라.
시간 가이.
아, 역시 우리 겐지.
오빠 한번 믿어봐.
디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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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컷. 야, 트레 내가 자른다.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아.
늦게, 늦게, 늦게.
오케이, 내가 잘라, 내가 잘라, 오케이.
에헤이. 저희 트레가 너무 똥 싸거든요.
아니, 인정하고요.
<laughs>
궁극기 충전 중이야.
그 자리야랑 빨리 저가 펠레 치워서.
저희 트레가 너무 똥 싸요, 일단. 아, 나 컷 했는데, 나도 컷.
Nice, nice, nice.
나도 컷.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이런 쓴몸이.
Holy shit. 진짜, 내 공이 50%거든.
아, 우리 하나 위치 holy shit.
보시지.
Holy shit. 우리, 계속 어, nice, holy shit.
뭐야, 뭐야.
야, 윈선 재운 거 봤냐? 빛의 속도였다.
Holy shit.
요즘 빛이 엄청 느리다, 저, 얘.
죄송합니다.
야, 트레 왔어. 또 온다, 또 변태가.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하나 컷.
Holy shit.
윈선 1배, 윈선 1배.
개 잘해, 와. 나 heal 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Holy shit.
시스템 정상.
어, 잠깐만. 오!
두 번에, 두 번에.
야, 저 2층 1.5층 가야 되는데.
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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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2층에 솔져, 2층에 솔져.
아, 1.5층 가야 돼.
어, 다 컷, 다 컷.
내가 왔어요.
어, 나 살아났다는 aim이 안 돼.
야, 잡았어.
이 궁극기 충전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Holy shit.
Holy shit.
좋았어, 좋았어.
야, 야, 솔져 여기 있다, 솔져 여기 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오빠 한번 믿어봐. 어, 나.
실력이 무서운 거 보인다.
야, 2층에, 2층에, 2층에.
상대 비트 있을 텐데, 없나? 저기 트레 자는데?
Holy.
트레 자는데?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아, 까비, 까비.
트레 제가 자겠습니다.
아, 트레 자리다 트레 말하지.
트레 역행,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또 죽었다.
제가 이제 궁 있거든요. 뭐야, 씨발.
뭐야.
나 이번에 뽕 치면 다 잡음.
트레 잡다, 트레 잡다.
야, 메이야, 일로와. 야, 일로와.
오케이.
야, 트레 서열 중이 끝냈다.
트레, 야,
응, 아니야?
야, 나,
겐지 가보자, 겐지 가보자.
아직. 홀리 쉣.
가봐, 가봐, 가봐.
너, 하나 잘렸어.
홀리 쉣. 야, 디바 개피 홀리 쉣. 디바 개피 holy shit.
못 갔다, 못 닦을라서.
저거 살려야 돼.
디바 개피.
야, 니가 킬을 왜 먹어?
내가 너를 힐하리라.
얼마.
홀리 쉣.
아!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아, 김어때.
메이 기모티에 holy shit.
나이스, 나이스. 아, 멋졌다. 역시 우리 드림팀이었어. 우리 드림팀이야, 드림팀.
Holy shit.
아, 겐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무 잘한다. 이적각.
아, 트레님 사랑합니다.
겐지 너무 사랑해요. 예.
저 들려주면 공버프만 줘야 돼.
아이고, 나 이거 또. 오!
야, 뭐야, 홀리 쉣.
정면 윈스턴 따걸리.
야, 거점, 거점.
오, 잠깐. 정면 윈스턴 따까리. 정면 윈스턴 따까리.
오, 나.
아, 트레 존나 잘 쏘네.
그래, 핵이다, 핵.
야, 우리 메이 죽었죠.
괜찮아, 어제 또 돌아온다.
I'm healer.
가다라.
그리고 제가 이제 굴림으로 이기고 왔거든요.
오, 지리네.
이기고 같다고?
네. 그래서 이렇게 졌어요. 예.
오케이, 야, 컴스 폭탄, 컴스 폭탄.
감사합니다.
퍼스트 나왔다.
이게 성수탄.
근데 저희 팀 처음부터 컹스포상 날리거든요. 잘 한번 예측해볼게요.
들어가세요.
야, 야, 뽕 누구 줄까, 뽕 누구 줄까?
죽어라! 다 살려야 한다, 이건. 어라? 콩스포상 아니네? 왠지?
야, 잔다, 잔다. 디바 잔다, 디바 잔다, 2층에.
아싸, 부활 지렸고.
이제 깍두기고.
우리 너무 잘해, 우리 너무 잘해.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야, 이거 덮쳐, 덮쳐, 덮쳐.
그렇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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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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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따먹어, 따먹어.
못했네.
따먹어, 따먹어.
뛰어, 뛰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못 먹어, 못 먹어, 빼, 빼, 빼.
야, 나 힐 좀.
아, 존나 무리했다, 트레 때문에.
아, 못 먹는다니까. 왜 그러냐.
존나 열심히 일하고 있어.
그렇지. 거청해지, 거청해지, 거청해지. 겐지 내 따까리.
0
다컷, 다컷.
야, 디바 간다, 디바 간다, 디바 간다. 에이.
응, 뭐다.
아, 나이스.
오빠 한번 믿어봐.
종료.
Yeah, man.
아, 노래 거지같이 못 부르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드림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우리
영웅을
어, yeah, man.
야, 쓰게 말해.
오빠 한번 믿어봐.
이건 뭐 할까? 이거 아나 루시오 할까? 이거 아나하고
돌진, 돌진 각이죠, 이거.
아, 이거 니 미루니까 윈스 한번 딱 잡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 좋다.
아, 목소리 좋아버리고.
좋다, 좋다, 좋다. 이거지.
아니, <laughs> 잠만. 윈스 필요 없나?
트레가 존나 잘해가지고.
인정.
막.
니 말고, 니 말고.
<laughs>
아, 난 좀 착각했다. 미안하다.
니 말고, 니. 네, 세게 말한다.
진짜 존나 싫어한다.
이건 팩트입니다, 여러분.
우리 겐지도 존나 잘하잖아.
이제
어.
인정!
죽여볼까?
<laughs> 니 말고, 니 말고.
<laughs>
<laughs>
어제 굴림보 타고 갔다니까요. 개지리.
그러니까 위도가 하나 끊으면 바로 A 뚫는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laughs> 믿을 수 없다.
유도가 하나 끄면 우리가 바로 흥분해 달려가거든.
<laughs> 흥분해서.
아, 위도가 하나 끓이면 우리가 바로 들어가면 된다.
오야, 잡았다,
근데 내가 그 전에 1kill 할 거거든, 조용.
네.
부담되지? 부담되지? 부담되지?
4, 3, 2,
내가 혼자 5kill 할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 트레 엉덩이 섹시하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laughs>
위도 방지가 제일 섹시하지.
응, 아니야, 겐지야.
아니야, 위도.
나타 있다, 야타.
겐지 컷 아니야.
아, 윈스.
어, 야.
윈스더, 윈스더. 따가리, 내 따가리, 내 따가리.
야, 트레야, 왼쪽 우리 집에 있거든, 우리 집에.
아, 겐지 위에 있다. 왼쪽 위에.
우리 집에 있다, 위도야.
아. 야, 컷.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명 잘랐잖아. 들어가자.
아, 근데 윈스턴 못하니까 내가 캐리할 수가 없다.
우리 메르신 가만히 있으세요.
나 힐 좀, 나 힐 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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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야, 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막혔다.
저 힐 좀, 저 힐 좀.
이거 어차피 내 뽕것만 있으면 다 뚫으니까 상관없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나 지금 깃속말 와가지고 채팅한다고. 다시 빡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늘 좋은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하죠, 감독님.
이거 빨리 뚫릴 수 있다. 뚫을 수 있다. 야, 위도가
우리 한 번만 뚫자.
호빵 썼다, 호빵 썼다.
1kill만 해라. 1kill만.
안 돼, 죽지마.
오빠 힐 한 번만.
아, 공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190.
잘랐다, 잘랐다, 잘랐다.
했어.
야, 가자, 가자, 가자. 끝내자, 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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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세웠다, 피부 세웠다.
도시지.
고추, 고추, 고추.
아, 부활, 부활, 라스, 부활.
어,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
야, 위도 컷. 아, 야, 컷. 야, 야.
어이구, 이러네?
아, 부자. 누구지 죽었다, 괜찮다, 괜찮다.
야, 젠야타 혼자, 젠야타 혼자.
아, 그거 먹어. 돈, 나 필요 없다, 상대.
아니,
아, 헤이, 헤이.
어, 어디가?
위도가 1kill 하는데, 딱 1kill.
어디가? 피바다 위도.
야, 위도야, 2kill 가자, 2kill.
야, 얘네들 딜러랑 힐러 바꿨어. 불력 부럽다.
위도우가 이거, 하나만 자르면 내가 바로 흥분을 들어가는데. 아, 흥분시켜줘.
우리 들어갈라 돌격 영웅 필요하다니까. 헤이, 맨.
아이, 아,
야, 맨.
얘들아, 우리 1분 남았어.
뻥, 뭐야, 뻥.
어, 없어요.
멀리. 아, 우리 윈스턴만 자르면 내가 바로 흥분해 들어가다.
야, 윈터, 윈터. 아, 윈터 왜 풀발기야, 이거.
아니, 근데 윈스턴만 자르면 바로 흥분해 들어간대. 윈스턴 안 잘려줘.
메르시 궁 있어.
나 흥분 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이거 윈스턴 진짜 존나 안 죽는데? 저 미친년.
밸런스 파괴다, 이거 왜 이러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잘랐다, 이제. 여섯만 잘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그래, 좋았다, 좋았다, 이거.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간다, 간다!
아니, 왜 쳐?
오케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그렇지. 이거 트레이서가 여섯 번 잘라놨디.
그럴라고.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쉽다.
무슨 각인데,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걸 겐지 캐리가?
아니,
오, 겐지 캐리다.
근데?
그냥 장난을 했는데, 진짜.
너가 힐을 다 해. 나 숨어 있을게.
야, 진짜 겐지 캐리인데, 이거?
진짜 겐지 캐리다. 이걸 그냥 막,
이거 지금 쟤네 탱커 힐러 다 바꿨어. 아, 굴욕스럽다, 굴욕스러워.
근데 너 힐러들이 잘해, 근데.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잘 방심하다가 큰일 나는 걸 보여주는 거야.
우리는 피지컬이 안 되니까 2층 가자.
우리 피지컬 왜 안 돼? 내가 했는데.
<laughs> 야, 뒤에 윈스턴 뜬 것 같아.
어, 윈스 떴다. 얘들아, 메르시 좀 봐줘.
오케이, 오케이.
야, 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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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디!
가자, 가자.
야, 다 뒤에 있어.
오빠 힐 한 번. 우리 피지컬 된다. 우리의 피지컬을 무시하지 마. 뺐다, 게이드.
얘들아, 우리 한 곳에 모여서 가자. 오, 야, 쟤네도 잘라봐.
각인데? 각이다. 아이들아.
가기다, 가기다.
아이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트리야! 우리 다 살린다, 이거.
그렇지.
우리 다 살린다.
영웅이야, 일어나!
다 살렸다.
와, 뭐야, 안 되었어.
야, 우리 트레가, 트레 자를 거다.
아나 들어갔다.
그럴 리 없어.
와, 이거 다 잘랐는데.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laughs> 씨발, 아, 나 뭐라고 씨발인지 모르겠다. 원숭이 어딨어? <laughs> 아, 씨, 잠깐. 야, 뻥 있다, 뻥 있다.
이거 우리 피지컬이 되니까 정면으로.
야, 뻥 있다. 겐지 뻥, 그거, 뭐.
아, 공섭이 다 잘랐는데. 이거 윈스턴 뽕, 윈스턴 뽕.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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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얼떨결에 트래커, 얼떨결에 트래커. 역시 우리 트래커 콩스폭탄.
좋았다.
어, 우리 하나.
아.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아,
아, 야, 장난 아니네, 이거 문어.
아.
아.
뽕 쓰지 마. 썼네. 아, 야탄 잘랐는데, 그냥. 문제 있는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혹시 싸도 내나요?
아야, 그거 뭐냐, 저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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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나 뒤졌다. 씨발, 것. 오, 또 한번 놀리는데, 저거.
아, 재웠다, 재웠다. 아, 씨발. 아.
뭐야. 이러면 마지막 기회 딱.
와, 재웠는데.
아, 파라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못 맞추겠다.
이씨. 내가 팔아 해볼까? 아, 너 잘못했다 안 했어, 윈스턴.
아.
야, 윈스턴 맞았다.
가자, 얘들아, 한번 해보자.
야, 뒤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 윈스턴 점프 맞았다니까?
따라. 자르고.
위로 자르고 바로 가. 위로 고맙다. 위로 자르고 바로 가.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오케이, 나 힐에 빠지고 바로 간다.
야, 우리 그냥 줄게.
아, 그냥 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힐 좀 제발.
어딨어, 어딨어. 왜 자꾸 나 반대로 가?
젠야타 젠야타.
아, 나 여기, 여기. 오케이, 간다.
젠야타 컷.
아, 진짜.
와, 나한테 궁 떨궜어.
아니, 메르시아, 좀 어떻게.
아니, 나한테 궁 떨궜어. 이거는 그러다가 궁 떨궜어. 나 갇혔어.
난 무승부에 만족한다.
무슨 많이 세.
아니야.
우리가 졌어.
아니야? 아, 우리 진 거야? 아.
졌다고, 얘들아.
비벼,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비벼, 못 비벼.
경기 종료. 최종 점수 1대 2. 패. 최고의 플레이.
봤냐?
나이스.
아이고, 지렸다. <laughs> 우리, <laughs> 지렸다.